제가 잡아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이뻐요. 붕어가 최고예요, 여기 붕어. 와, 이 황금빛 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제가 오늘 잘하려고 부적을 갖고 왔습니다. 부적 잘 보십시오. 보이시죠? <laughs> 제가 오늘 정말 잘하고 싶어가지고 이 붕어 그림 그려진 이 옷을 입고 왔습니다. 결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곳은 제가 저번에 와가지고 붕어가 계속 빠져버린 그곳입니다. <laughs> 그때 너무 아쉬움이 많이 남아가지고 오늘 복수를 하러 한번 와봤습니다. 이곳이 상황이 괜찮다면 낚시를 하고 아니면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지금 보니까 작년에 비해 이쪽에 연이 많이 없어져 버렸네요. 작년에는 여기에 연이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연이 지금 저쪽에만 많고 이쪽에 조금 있고, 역시 해년마다 수초 환경이 많이 바뀝니다. 좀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다른 자리도 좀 둘러보겠습니다. 이 자리는 예전에 제가 몇 번 해봤던 자리인데 상황이 어떤가? 자리들은 다 할만하게 생겼습니다. 근데 아까 저기 두 분이 계셨는데 두 분 다 이제 오신 분들이라 뭐 조항을 물어볼 사람이 없습니다. 물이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도 빠지고 있고, 이쪽은 수초가 너무 없는데 이쪽도 붕어가 안 나오는 게 아닌데 수초가 너무 없으면 분위기가 좀 달라요. 여기 물 많이 들어오네? 이게 어디서 들어오는 물인지는 모르겠지만 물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어디랑 연결된 물이지? 아까 처음 봤던 수초 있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분명 사삭한, 혹시 청태가 너무 극심한지 확인하고 수심이 나오는지도 보고 밑걸림 심한지도 보고, 저기 마름과 마름 사이에 지금 바람이 안 타는, 물살이 안 치는 데가 있어요. 근데 조금 빡빡해 보이긴 하거든요. 얘가 살짝 밑걸림이 있을 것 같긴 한데 대한 찍어 보겠습니다. 옆에서부터 이렇게 찍어보고 왔는데 이 자리가 연을 살짝 끼고 있는 마름, 가운데는 열려서 긴데 가능하고 우측에 또 마름 뭉치. 이 자리가 좀 마음에 듭니다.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군가 쓰레기를 많이 버리고 갔지만 제가 깔끔하게 치우고 이 자리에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동일 접이식 전투자대를 이용해서 다리를 펴보겠습니다.
여기는 뻘이 좀 있어가지고 조금 있으면 앞에가 조금씩 박힐 거거든요. 그래서 앞에를 살짝 높게 해놨습니다. 바람이 상당히 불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은 붕어를 볼 수 있을 것인가? 제가 저번 낚시에서 이게 너무 많이 빠뜨려서 굉장한 충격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복수혈전을 하러 와봤습니다. 될까요? 회수가 상당히 진행 중이라 결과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꼭 다시 해보고 싶었습니다. 아, 저기 마름과 연 저쪽에 눈 띈단 말이야. 바람 징그럽게 부네. 자, 오랜만에 또 학자수 70을 빼가지고 저기 멀리 있는 연에다가 붙여보겠습니다. 대를 다 폈습니다. 이 운명 3위부터 학자수 70까지 지금 9대를 펴놨는데요. 여기 한 칸을 비워놨습니다. 입질이 여기 마름, 오른쪽 마름인지 왼쪽 연인지 여기 가운데인지 입질을 좀 확인 좀 하고 입질 잘 오는 쪽으로 한 대를 펴려고 한 칸 남겨놨습니다. 이제 쓰레기까지 치우면 낚시 준비 끝. 아이고, 무슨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윤건이도 아세요?
잘 알죠.
광주는 참 좁아요. 한두 다리 건너면 다 어떻게 아는 분들이에요. 이렇게 낚시꾼들은 다 이어져 있더라고요. 오늘의 주 미끼는 옥수수하고 글루텐입니다. 오늘은 어떤 게 더 잘 먹히는지 둘 다 써봐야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달빛소류지입니다. 이곳은 전남 나주의 저수지인데요. 제가 한 3주 됐나 2주 됐나 잡은 붕어보다 빠진 붕어가 더 많았던 바로 그곳입니다.
우와. 왜 또 빠지지?
그런 경험이 처음이라 자꾸 마음에 남더라고요. 그것을 떨쳐버리기 위해 복수전을 들어왔습니다. 저는 그때 이 건너편 쪽에서 했었고요. 오늘은 길가 쪽에서 반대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이곳이 수초가 이쁩니다. 우측은 마름밭이고요. 가운데 살짝 비어있고 왼쪽에 마름과 연. 제가 저번에 저쪽에서 했을 때도 마름하고 연하고 합쳐져 있는 쪽에서 입질이 잘 오더라고요.
그때와 상황은 분명히 다르겠지만 이 포인트가 너무 이뻐서 앉게 되었습니다. 대를 펴보니까 수심이 한 1.3에서 최대 한 1.78 그 정도까지 나오고 있고요. 배수는 조금씩 진행되고 있습니다. 빠지고 있지만 또 들어오는 물이 적당히 있어가지고 그 수위 관측 시스템이 있거든요. 지금 0.23% 정도 물이 빠지고 있는 걸 봐서 뭐 엄청난 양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물론 낚시는 해봐야겠지만 오늘 한번 재밌게 도전해 보겠습니다. 주 미끼는 그때랑 같이 옥수수와 글루텐 두 가지 사용합니다. 밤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과연 달빛은 복수전에 성공할 것인가, 한 번 더 털리고 울고 집에 갈 것인가. 찌불을 박힐 시간이 왔습니다. 전지를 꽂은 다음에 살짝 움직여 보세요. 색이 잘 바뀌나. 가끔 한 번씩 잘못 꽂았을 때 색이 잘 안 바뀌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땐 전지를 다시 뺐다가 꽂으면 됩니다. 지금 잘 바뀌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맛있는 냄새가 형님 솔솔 납니다.
그래, 내 불이 나게 왔어. 식지 말라고.
형님 왼쪽 오른쪽 어디가 잘 나올 것 같습니까? 왼쪽 오른쪽.
나 오른쪽.
오른쪽이요? 저기는 별로예요?
아니요, 저쪽 괜찮은데 나 오른쪽이 나 보이는데.
네.
방향, 들어오는 방향이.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대형님을 내고 본적에서 바꿨거든. 장미야, 장미. 저기. 저기.
황금붕어. 좋았어. 오, 월척이다. 오, 완전 황금이.
와우.
우와, 진짜 이쁘다. 아, 역시 여기 붕어는 이렇게 이쁘다니까. 아, 이 붕어 색깔 보십시오. 완전 황금붕어입니다. 너무 이뻐. 찌올림도 제대로 올려버립니다. 이곳에 가장 많이 나온 사이즈 32.5. 아, 시작이 좋습니다. 아, 형님 올 때 한 마리 잡아서 다행이다. 형님 볼거리라도 하나 있었다. <laughs> 오늘은 안 털리고 엄청 잡아버려야지. 이거는 미끼가 옥수수였습니다. 긴 데에서 안 나오고 짧은 데에서 나왔다. 여기도 방지 많지.
역시 여기 붕어는 찌를 잘 올려. 기가 막혀, 찌 올림이. 입질이 엄청 오랫동안 안 왔습니다. 지금 10시 넘었거든요. 해지기 전에 한 마리 잡고 정말 오랜만에 나온 겁니다. 야, 33이 살짝 넘어간다. 조금 더 커졌다. 아, 황금붕어 예쁘다. 아까 처음 잡은 붕어도 연하고 마름 있는 곳이거든요. 방금 잡은 붕어도 연이 있는 쪽, 연 바로 옆에다 세워놓은 거거든요. 연 주변이 아무래도 중요한 느낌이 좀 듭니다. 아, 정말 드물게 한 마리씩 나옵니다. 오, 36. 지금은 밤 12시입니다. 보니까 한 2시간에 입질이 한 번 정도 오는 것 같습니다. 저기 5, 6칸에서 지금 두 마리가 나왔거든요. 그 옆에 있는 70칸을 빼고 50칸을 펴겠습니다. 아무래도 저쪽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지금은 새벽 3시입니다. 3시간 만에 입질이 왔어요. 와, 오늘은 한 마리도 안 빠뜨리고 다 잡고 있습니다. 왠지 복수가 가능할 듯. <laughs> 여기서 제일 많이 나온 사이즈 32. 아, 새벽 입질 시작되나? 요즘에는 밤이 굉장히 짧으니까 낚시터 가면 거의 날 셉니다. 한 4시 반 되면 밝아져 버리거든요. 조금만 참으면 또 금방 동트겠습니다.
아, 동이 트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시간이 아닐까 싶네요. 지금 춥진 않은데 온몸이 눅눅해가지고 난로를 잠깐 빼왔습니다. 몸 좀 말려야겠습니다. 방금 막 붕어를 잡은 시각 4시 반입니다. 지금 살짝 동이 약간 틀려고 하는 뭐 그런 시간입니다. 얘는 힘이 진짜 좋다. 턱걸이 월척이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가장 작은 붕어입니다. 지금까지는 매우 성공적입니다. 빠진 거 하나도 없이. 나 지금 4월척이냐 5월척이냐 기억이 안 난다. <laughs> 아, 잠 한숨도 안 잤습니다. 중간에 꾸준히 한 번씩이라도 입질이 오니까 잠이 안 와요. 이럴 때는 입질이 한 번도 안 오면서 밤을 샐 때가 잠이 오지, 이럴 때는 피곤하지도 않습니다. 아주 분위기 좋습니다. 지금 아침 입질만 받으면 돼. 아, 느낌이 될 것 같아요. 아, 저 뒤에서 벌써 해가 떠버리네. 아, 지금 몇 시인데 벌써 해가 뜨는 거야? 5시 42분인데 벌써 뒤에서 해가 올라옵니다. 벌써 저 멀리 지금 해가 비치는 거 보이시죠? 아, 빠르다 빨라. 참 희한한 게 어제 이쪽 마름이 정말 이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한 마리도 안 나와버렸습니다. <laughs> 다 왼쪽에서만, 전부 다 왼쪽에서만 나왔습니다. 아침에라도 한 마리 나와줘야 되는데 바람도 안 불어서 찌도 굉장히 잘 보이는데 입질만 와라. 안 놓칠 자신 있다. 그렇지. 오케이.
<laughs> 아침 입질 더 와라. 처음으로 준척이 나왔습니다. <laughs> 아침 입질에 안 오면 어떻게 하나 지금 걱정하고 있었는데 준척이라도 한 마리 왔어. 해가 나다가 지금 갑자기 구름이 확 껴가지고 해가 안 나버립니다. 저쪽 건너편에 있는 농부 아저씨 일하기에는 딱 좋네. 새벽 일찍 나오셔가지고 지금 <laughs> 애초기를 돌리고 계십니다. 더 잡아보자. 주차. 집중이 매우 잘 된 아침입니다. 버스. 아싸. 오. 버스. 아싸. 오. 아. 운명 60칸에서 기어이 한 마리 나와준다. 야, 좋다. 와, 올려주네 제대로. 와, 아침 입질이 있어요, 있어. 아, 아침에 좀 조용하길래 걱정했습니다. 얘는 월척급 같습니다, 확실히. 오, 아이 아파라, 아이 아파라. 아, 등지느러미에 찔렸다. 오, 여기는 32가 진짜 많이 나와요. 와, 나오면 일단 기본 32 이상. 좋습니다. 나옵니다. <laughs> 6월척인가? 6월척이 9치인가? 오늘 복수 이 정도면 성공이야. 제가 좋아하는 낚시, 마리수 월척 낚시입니다. 한방터에서 꽝이거나 운 좋으면 한 마리 잡는 그런 낚시 사실 그렇게 즐겨 하진 않습니다. 가끔 합니다. 저는 이런 낚시가 좋습니다. 지금 시각 6시 31분, 아직도 한참 기회가 남았습니다. 아침에 한두 마리 더 나올 시간이 지금 여유가 많아요. 지금 9시 반 10시까지는 해봐야 되거든요. 그럼 충분히 한두 마리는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오, 와, 오, 온다 와. 왜 이렇게 안 오지 하고 잊을만 하면 온다. <laughs> 아, 붕어 안 나온다 하면 와요. 아, 붕어 색깔이 너무 예뻐요 정말. 여기 붕어는 어떻게 이렇게 황금빛이 이렇게 이쁠 수 있는지 모르겠어. 제가 잡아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이뻐요 붕어가. 최고예요 여기 붕어. 와, 이 황금빛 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와, 이번에는 33입니다. <laughs> 주종 32, 33. 어제 밤에 36도 하나 나오긴 했지만 이게 주종입니다. 아이고 좋다, 재밌다. 누군가에겐 작은 붕어일 수 있지만 저는 재밌습니다. 지금 입질이 왼쪽에서 주로 오고 오른쪽은 어제 밤부터 한 번도 입질이 없거든요. 이 두 곳의 차이를 한번 비교해 보자면 여기 마른 뭉치하고 여기 마른 뭉치는 좀 듬성듬성하고 그렇게 마름이 많지 않아요. 근데 여기는 마름이 엄청 밀생돼 있고 연이 좀 섞여 있습니다. 연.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제가 저번에 왔을 때도 저기 건너편에서도 연하고 마름 그 사이에서 붕어를 입질을 많이 받았거든요. 여기도 똑같네요. 이쪽 오른쪽에서 입질이 조금만 더 왔어도 아주 엄청나게 재밌었을 것 같은데 <laughs> 지금도 재밌지만 아무래도 입질 시간이 끝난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안 오네요. 이제 9시인데 좀 기다리면 더울 것 같은데 너무 입질 뜸해가지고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어제 저의 복수는 좀 성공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잘하려고 부적을 갖고 왔습니다. 부적 잘 보십시오. 보이시죠? <laughs> 제가 오늘 정말 잘하고 싶어가지고 이 붕어 그림 그려진 이 옷을 입고 왔습니다. 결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 붕어 부적이 통했습니다. 이 다이나미스트 어망은 항상 배가 불러요. 주인을 잘 만나서요.
와, 아주 재밌었습니다. 편집하면서 봐봐야겠습니다. 6마리 아니면 7마리 같습니다. 한 마리 빼고 다 월척이에요. 아주 재밌다. 튼실하고 색깔 이쁘고 찌 잘 어울리고 만족스럽습니다. 오늘 붕어들아 재밌었다. 자, 잘가. 오, 들어가 빨리. 잘가, 안녕. 아, 철수하는데 죽을 것 같아 진짜. 여름엔 이게 너무 힘들어요. 마지막에 온몸이 땀으로 젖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